한국어 동사와 조사의 활용은 글보다 소리로 배우세요.
옛날, 옛적, 바다,
인어, 살다,
어느, 날,
조각상,
하나, 발견하다, 그것,
왕자.
잘생기다, 그녀, 감탄.
외치다, 많다, 보물, 하지만, 가장, 좋아하다, 매우, 귀중하다, 여기다, 어떻게, 생기다, 궁금하다, 그래서, 모습, 머릿속, 그리다, 시작하다.
Next.
그것은 저의 책이에요.
그는 좋은 친구다. 그녀는 그것을 매우 귀중히 여겼습니다. 왕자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그래서 그녀는 왕자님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Next.
옛날 옛적에 바다에 인어가 살았습니다.
Once upon a time there lived a mermaid in the ocean.
옛날 옛적에 바다에 인어가 살았습니다. 옛날 옛적에 바다에 인어가 살았습니다. 옛날 옛적에 바다에 인어가 살았습니다.
Next.
어느 날 인어는 조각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One day the mermaid found a statue.
어느 날 인어는 조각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어느 날 인어는 조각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어느 날 인어는 조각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Next.
그것은 왕자의 조각상이었습니다.
It was of the prince.
그것은 왕자의 조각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왕자의 조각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왕자의 조각상이었습니다.
Next.
아, 잘생겼다. 그녀는 감탄해 외쳤습니다.
"Oh, he's handsome!" she exclaimed.
아, 잘생겼다. 그녀는 감탄해 외쳤습니다. 아, 잘생겼다. 그녀는 감탄해 외쳤습니다. 아, 잘생겼다. 그녀는 감탄해 외쳤습니다.
Next.
인어는 바다에서 많은 보물들을 발견했습니다.
The mermaid found many treasures in the ocean.
인어는 바다에서 많은 보물들을 발견했습니다. 인어는 바다에서 많은 보물들을 발견했습니다. 인어는 바다에서 많은 보물들을 발견했습니다.
Next.
하지만 그녀는 그 조각상을 가장 많이 좋아했습니다.
But she liked the statue the most.
하지만 그녀는 그 조각상을 가장 많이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조각상을 가장 많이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조각상을 가장 많이 좋아했습니다.
Next.
그녀는 그것을 매우 귀중히 여겼습니다.
She treasured it well.
그녀는 그것을 매우 귀중히 여겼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매우 귀중히 여겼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매우 귀중히 여겼습니다.
Next.
왕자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I wonder how the prince looks like.
왕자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왕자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왕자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Next.
그래서 그녀는 왕자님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So she began to imagine what the prince looked like.
그래서 그녀는 왕자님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왕자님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왕자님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문장의 단어들과 그림을 보고 문장을 말해보세요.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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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Next. Next. Next. Next.
문장의 그림을 보고 문장을 말해보세요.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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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